제가 이번 코로나 사건 때문에 지금 한 달 동안 일을 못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앞으로도 한 달도 제가 보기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정상화되는 데에는 제 생각에는 최소 3달에서 4달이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일하던 그 패턴으로 돌아오기까지는.
음, 음,
그래서 다음 달부터는 그건 뭐 이제 금융 전문적 상황인데 그 돈을 땡겨 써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laughs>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좀 웃긴 내용인데 안 웃어버리니까 너무 당황스럽네요. 지금 땡겨 쓴다는 거에 대해서.
걱정한다고. <laughs> 같이 걱정하시라고.
근데 처음에는 그러니까 20년 강연을 하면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일이 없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음,
네. 좀 멍해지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취소됐으니까. 네. 근데 요즘 제주 와서 제가 한 2주 가까이 됐잖아요.
음,
요즘 몸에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기준이 생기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이제 요 정도를 하면은 내 몸이든 내 마음이든 안 좋은 단계로 넘어가는 딱 그 기준이 딱 잡히는 느낌인 거예요.
음,
그리고 내가 그 전에 살아왔던 거를 보니 기준 없이 살았구나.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바다랑 너무 비슷한데 바다에 선이 그어져 있지 않잖아요.
그렇지.
그 깊이에 대한 게. 근데 상군 해녀 삼촌들은 이제 어느 정도 거기를 수십 년을, 40년, 50년을 하셨으니까 그 바다 밑을 보거나 뭐 그러시면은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그 기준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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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그 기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기준이 없이 그냥 들어오는 대로 다 한 거죠. 그리고 너무 아까우니까 다 했고,
음, 음,
그리고 할 수 있었고, 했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제 몸에 잠수병 같은 게 생긴 것 같아요. 폐도 망가지고, 뭐 귀 소리도 잘 안 들리기 시작하고, 심하면 손발도 썩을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 바이러스 사태가 생기고, 아, 내 몸이, 아, 어디 정도 가면은 어느 정도 스케줄을 하면 말을 어느 만큼 많이 해버리면, 아, 그 안 좋은 그 데드라인이 있구나. 여기를 넘어가면 안 되겠는데? 그리고 여기를 한두 번 넘어갈 수는 있는데 그 한두 번을 어쩔 수 없이 갔으면 얼른 내가 회복하는 그런 무언가를 해야 되겠는데? 라고 하는 이런 몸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게 이번에 좀 딱 오더라고요. 원래는 안식년이라는 게 있잖아요. 교수나 성직자들이 6년 일하고 7년째 쉬는 거예요. 1년을. 근데 제가 그분들하고 좀 비슷한 성향의 일을 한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18년, 19년 동안 한 번도 안 쉰 거예요. 세 텀을 쉴 동안. 근데 어떻게 보면 이번에 강제로 쉬게 된 거잖아요. 바이러스 때문에. 네. 강제로 제가 보기엔 최소 2달을 지금 내리셔야 되고요. 세 번째 달이 되면은 부분적으로 풀릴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느낀 건, 아, 일상이 되게 기적이었다, 이 생각이 계속 머리에서 돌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진짜 괜찮은 인생이 뭐냐. 얼마나 유명한 강사, 얼마나 돈을 많이 받는 강사가 되고, 얼마나 무슨 영향력을 갖고, 저는 그게 최종적 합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시간당 강연료 2만 원 받았거든요. 저 맨 처음에. 그리고 나서 계속 올랐잖아요. 근데 삶의 만족도로 보면은요, 저는 이 현상, 환경, 자, 시간당 얼마예요? 뭐 해녀도 예를 들면 이번에 가가지고 전복 얼마 따고 뭐 얼마 따서 많이 잡힌 날은 뭐 20만 원, 30만 원, 40만 원, 50만 원, 60만 원 뭐 만약에 땄다고 쳐요. 근데 이 자체가 행복이 아니라 여기에 뭔가가 곱하기가 되는 느낌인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세나 태도나 이게 이 환경하고 곱하기가 되어가지고 최종적 삶의 그 결과치를 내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쉽게 생각하면 내가 되게 고맙다고 느끼고 감사하다고 느끼는 그 상황이 가장 베스트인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막 강연 전에 많이 하면서 그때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침에 강의를 불러줘요. 그러면 아침부터 뭘 들어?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에? 대단해, 한국 사람. 아. 그리고 저녁에 강연을 불러요. 퇴근하고. 7시에 퇴근하시고 8시에 강연을 듣는 회사가 있어요. 제일 늦게는 9시도 해봤거든요. 그러면 또 그때는 아, 진짜 정말 이렇게까지 치열하게 살아야 되나? 그리고 또 지방에서 부르잖아요. 좀 이렇게까지 지방까지 가야 되나? 오며 가며 700km를. 최종적 합은, 내 삶의 질의 최종적 합은 환경이 아니라, 그런 환경이 아닌 것도 아니에요. 환경 곱하기 내 생각. 그걸로 인해서 최종적으로 자족하냐, 고맙냐, 만족하냐, 어떻게 느끼냐. 이걸로 내 삶의 합이 결정되는 건데, 최종적 합은. 근데 나의 생각에는 이런 게 있잖아요. 아, 당연히 숫자가 최고인 세상이에요. 한 달에 강의 몇 개냐? 강사료 얼마 받냐? 해녀 매출이 얼마냐? 형 뭐 제주도에서 뭐 누나랑 해서 매출 얼마 나오세요? 뭐 이번 달에 뭐 강연 몇 개 있으셨어요? 고객이 얼마 들어오셨어요? 해삼 몇 킬로 달아서 몇 킬로예요? 전복 뭐 자연산인데 뭐 몇백 그램짜리 따신 거예요? 그리고 숫자를 몇 개 따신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모든 이 숫자잖아요. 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어떤 부모가 애가 있는데, 엄마, 엄마, 나 진짜 오늘, 나 진짜 나 친구네 집에 갔는데, 와, 막 마당에 막 꽃도 엄청 많이 펴 있고, 막 마당에서 막 뛰어놀 수도 있고, 어? 너무 좋아. 엄마, 몇 평이래. <laughs> 애들이 뭐 몇 평 이런 개념 잘 모르니까. 그건 난 모르겠는데, 막, 와, 막 이렇게 막 그거 캐치볼 같은 것도 막 하고, 막 진짜 막 개도 막 마당에 막 있고, 평창동 한 170평 나오겠네. 그 정도면은 한 60억 전후에서 스타트한다. <laughs> 그러니까 그 엄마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세상은 그 숫자가 있잖아요. 그 뭐 자꾸 나이 얘기하고, 예.
뭐 건물이 있은 뭐 몇 평이고 뭐 집도 여유가 있으면 몇 채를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집도 있고 뭐 건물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숫자인데 내가 그 숫자가 최종적인 합이라고 내 무의식에 생각이 됐구나. 사실 그거에 어쩔 수 없이 저는 최종적인 거는 한 달 매출이거든요. 연구소 매출. 연구소 매출이 얼마가 나오고. 근데 예전에 비하면 상상할 수 없는 매출이 나오지만 제가 그걸 보고 엄청 고마워하거나 감사하진 않거든요. 오히려 불안해하는 게 있어요. 나가는 게 많으니까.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질러놓은 또 물건들도 있고 또 지금.
많이 질리나 봐.
네. 근데 또 속도 모르고 차 달라는 그런 분들도 있고 뭐 밥그릇 주고 차 받으려고. 참 진짜 그 맷돌을 돌리는 거를 어이라고 하거든요. 어이. 근데 맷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그 어이가 없는 거예요. 이걸 바로 어이가 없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이번에 이 사태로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내 마음에. 일정에 대한 정리, 물건 소비에 대한 정리, 그리고 삶을 좀 살아야 되겠다. 이 최종적인 이 단어가 또 삶을 살아라.
제일 중요한.
네. 삶을 자꾸 모으려고 하거나 삶을 자꾸 준비하려고만 하지 말고 삶을 살아라. 근데 그 삶을 살아라가 되게 구체적으로 그럼 무슨 말이냐. 제가 좀 첫 번째는 그건 당연히 강연에 대한 욕심인 것 같아요. 그 숫자를 더하려고 하는. 아, 그 욕심이다. 왜 욕심이냐? 내 몸이 괜찮은 삶을 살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어간 거예요. 이제 그렇게 강연을 많이 하려면 내 몸이, 내 정신이 못 버티는 거예요. 그걸 제가 느끼겠더라고요, 이번 일로. 그래서 강의를 좀 첫 번째 줄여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강의를 몰아서 할 거거든요, 이제는.
아, 몰아서 한 달.
한 달에 뭐 예를 들어 막 2주를 완전 몰아서 하고, 예를 들어 2주를 쉬거나, 뭐 열흘을 이제 쉬거나,
음,
그리고 아니면 막 두세 달을 정말 몰아서 일감이 있으면 하고 아예 한 달을 뭐 해녀 이 준비를 한다든지.
음, 음, 음,
그리고는 이제 제 개인으로는 계획이 좀 잡혔는데 강연을 줄이고 그래서 욕심, 그 매출의 욕심을 떨어뜨려야 되고, 왜냐면 제가 강연을 시작하고 나서 계속 올랐거든요.
음.
월 매출이. 그리고 모든 기업은 그러잖아요.
그치.
올해 작년 대비 몇 프로 뭐 그게 우상이에요.
몇 프로? 신장. 음, 음.
국가 성장도 마찬가지고요.
그치.
그리고 저는 막 예전에 그랬어요. 막, 야, 이 강의라는 게 말이야, 거슬러 오르는, 응? 어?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리는 강에 배를 띄운 거야. 전진하지 아니하면 유지함이 아니라 후퇴야. 어? 계속 계속 해야 돼.
달려, 달려야지.
그리고 20년째 계속 이렇게 성장했고요.
음,
그리고 그게 너무 나의 큰 자부심이었고,
음,
내가 잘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증표라고 생각했고,
음.
근데 이번 일로 내 몸에 기준점이 생겨서 아, 그 기준점을 넘어가는 건 10m만 들어갈 수 있는 해녀가 15m, 20m에 씨알 굵은 게 있다고 해서 들어가는 것과 똑같다. 물 먹으면서 폐 쪼그라들면서 따면 딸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러다가 죽는다.
음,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많이 땄어요. 몸이 너무 힘드니까 육지에서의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 안 돼.
전복 따고 소라 따고 자기의 육지에 와서 삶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러려면 그 유명한 분의 대사, 내가 이러려고 해녀가 <laughs> 되었나? 내가 이러려고 프리랜서가 되었나? 일반 직장인보다 더 빡세게 하는 프리랜서.
그러니까.
아, 이거는 그리고 정말 이제 앞으로 강연이 다시 들어오게 된다면, 아, 그때는 정말 고맙게 해야지.
음.
정말 감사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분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음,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일찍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잠깐 잊고 있다거나 놓쳤던 거이기도 한 거죠.
네. 뭐 어떻게 보면 어느새 잊어버렸거나 어느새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이게 도대체 어디서 이게 빠진 건지 그걸 이제 이 사태가 벌어지면서 더 확실하게 느끼면서 그래 고맙게 하고 정말 고맙게 하고 욕심을 버려라.
놓쳤던 거.
그게 이제 저한테 주는 메시지예요. 정말 고맙게 하고 욕심을 버려라. 그리고 네 삶의 기준점, 네 삶이 괜찮은 그 지점을 찾아가라. 네 삶이 괜찮은 그 지점을 찾아가라. 계속 숫자가 최종적인 너의 신이 되어서 계속 숫자의 상승으로 너의 삶에 어떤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게 저한테는 좀 많이 오고, 가장 선명한 것은 4월에 주 거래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은 전국 투어 <laughs> 오래 하는 기획사 사장님한테 또 땡겨달라고 해야 될 것인가. 지금 법인세며 종합소득세며 또 직원 급여에
음.
또 뭐 부모님들 또
직원이 몇 명이라 그랬지? 이 연구소에? 네 명인가 그랬나?
저희 근데 이제는 영상 이걸 하니까 뭐 이래저래 나가는 사람들이 뭐 한 7명, 8명 막 이렇게 되죠.
급여로 나가는 거야? 아, 액수가 크네.
그래도 뭐 요즘 오히려 처음에 막 너무 정신이 없고 막 야 이게 뭐 누구를 원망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그때 좀 잠잠해지려고 했는데 신천지가 갑자기 또 등장해가지고 또 이걸 진짜 뭐 누구를 뭐 이런 상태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 달 지나고는 좀 정리가 되고, 그래서 저 제주도 내려오고 나서 지금 형네 집에 제일 많이 오잖아요.
음.
보통은 뭐 여기 와서 그냥 하루 훅 하고 뭐 이런 건데 좋아요. 이게 뭐 두 달이어도 좋고 돈만 예전처럼 들어오면서 두 달이면 너무 좋은 <laughs> 상태. 그런 상태는 못 되고, 네. 그리고 뭐 소비에 대한 것도 좀 더 이참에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궁극적으로는.
In the wake of the storm, I was shaken, I was reborn. I got another shot to make it to the top today. I'm pulling out the sutures. I'm ready for the future. I'm ready for the slings and arrows and the fortunes lost. And there's a voice that's buried deep inside my head. As it stumbled out, it said, hey, I got another chance. I was living like a zombie, head in a trance. Hey, hey, hey. And we're slow, and life is all you know. And when it flashed before my eyes, I realized this is everything. And when it flashed before my eyes, I realized this is everything.